안녕하세요 여러분, ROADRUSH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프리미엄 고급 코치 2026년 형 기아 그랜버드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국내외 고속버스와 VIP 전세 차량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 모델, 과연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그랜버드는 대형 코치다운 압도적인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LED 헤드램프와 크롬 그릴이 어우러져 고급스럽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프론트 유리는 넓고 경사진 형태로 운전자 시야를 극대화하며 중앙 기아 엠블럼과 하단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매끄럽게 이어지는 라인과 고급스러운 블랙아웃 윈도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왼쪽 측면에는 넓은 화물함 도어와 전동식 승객 도어가 있고 자동 도어 센서와 LED 사이드라이트가 고급 코치다운 디테일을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수직형 테일램프와 대형 리어 유리가 장착되어 있어 뒷모습마저도 고급스럽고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새로워진 2026 그랜버드는 슈퍼 프리미엄 버전으로 설계되어 탑승자 한 명 한 명이 편안함을 위해 모든 디테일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고광택 슈퍼 화이트 컬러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터치 스크린이 운전자 중심의 편리한 레이아웃을 완성합니다. 조명은 부드러운 ambient LED가 천장과 좌석 주위에 설치되어 있으며 각 좌석에는 USB 충전 포트, 리클라이닝 기능, 발받침, 그리고 개별 조명과 송풍구가 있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는 화이트와 베이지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1 시트 배열 덕분에 공간감과 프라이버시 모두 뛰어납니다. 성능 부분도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2026 그랜버드는 12.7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해 약 440마력의 강력한 출력으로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며 자동 6단 ZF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최소화해 승차감을 극대화시키며 ABS, ASR 등 각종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슈퍼 프리미엄 트림 기준으로 한화 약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옵션 및 맞춤 사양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급 전세버스나 관광 VIP 차량으로 활용하기엔 충분한 가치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ROADRUSH 위 추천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대형 코치 중에서도 승객 편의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그리고 신뢰성 있는 powertrain과 안전 기능을 고려한다면 2026 기아 그랜버드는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세버스나 고급 리무진 서비스 사업자분들께는 적극 추천드립니다.